구원은 정치적인 사건이다. 오늘 예배 장소를 찾아오신 권사님들 몇 분들과 오랫동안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코로나로 시작해서 주일성수, 남여전도회, 권사회, 주일학교 문제부터 해서 성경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까지 항상 느끼는 것이지만 개신교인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구원을 그리고 신앙생활을 너무 영적으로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구약부터 시작해서 신약까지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은 인간이 사는 현실, 곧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상황 안에서 벌어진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을 제거하고 오직 영적인 혹은 알레고리적으로만 해석하면 구원의 진정한 의미는 사라져버립니다. 구원은 땅에서 벗어나 하늘로 가는 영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은 현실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체제 안에서 우리가 몸으로 사는 현실 속에서 경험되고 이루어져야 하는 지극히 육체적인 사건이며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사건입니다. 더 나아가 개인의 내면과 생각, 가치, 목표와 목적을 전복시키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한국 개신교는 그런 구원 개념을 오직 영적인 것으로만 가르쳤습니다. 매일 몸으로 살아가는 현실에서 경험하고 이루어 가야 하는 구원이 아니라 죽어서 가는 곳에서 누려야 하는 구원만을 제시한 것입니다. 어쩌면 한국교회가 급격하게 변화하는 이 시대 속에서 뒤처지고 심지어 부적응의 현상이 벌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을 마무리하며 저는 다시 질문해 봅니다. 진정한 구원이란 무엇인가?